드라이 에어버스.
주말에 홍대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산책을 가셨나요?
일단 냉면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나?
일단은 부산초 방향이겠지?
그럼 일단 북한초 쪽으로 가는 걸로.
부산 쪽으로 가서 부산초 쪽으로
아, 정신 차려보니 라면 먹고 있었다.
면은 면인데 뭔가
벚꽃 엔딩 말고 라면 엔딩.
글자가 바뀌어 있어서
라면 엔딩! 라면!
자연으로
벚꽃도 펴고 제대로 봄날입니다. 봄이 왔네, 봄이 와.
거리는 오른쪽에
확실히 보이는 거 맞아? 아, 보기 좋습니다.
시장 바로 여기입니다. 홍대로 진짜
0.5층 이런 거 아니에요? 1층, 5층 있는 거 아니야?
체크를 해보면 맛집 검색해서 나온 시장냉면에 왔습니다. 과연 시장냉면 맛일지 체험해 보겠습니다.
오시죠?
시장냉면이 얼큰 냉면이 나왔습니다. 만두도 한 판 시켰습니다. 분위기 제대로인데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분위기 죽인다. 쫄깃한 면발 최고입니다. 만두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입거리에 아주 고소하니 좋습니다.